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할 덱은 마스카나 무스틈니 덱입니다. 현재 다크라이 이엑스가 기라티나 이엑스와 손을 잡아 다시 판을 치기 시작한 상황 속에서 이 덱은 카운터를 목적으로 만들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전략은 초반에 무스틈니로 빠르게 오십 데미지를 넣으며 후방에 있는 다른 카드들의 빌드업을 준비하며 마스카나 또는 아르세우스 이엑스로 뒷심을 노리는 겁니다. 다만 아르세우스 이엑스는 오직 후반 뒷심을 위해서 존재하는 카드이니 초반부터 아르세우스한테 너무 의존은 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진짜 뒷심은 이엑스를 잡는 에이스 마스카나입니다. 마스카나는 이엑스한테 기본 백삼십 데미지를 넣으며 동시에 이엑스 카드가 아니라 죽어도 일 포인트만 뺏기는 카드라서 가성비가 좋고요. 또한 풀타입 카드이기 때문에 다크라이는 한 번의 공격으로 보낼 수 있으며 레드와 합치면 기라티나 한방 컷에 무스틈니와 함께 램펄드에게도 큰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타 지원 카드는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게 커스텀하셔도 좋고요. 자세한 운영 방법은 플레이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시죠. 자, 성공 잡았습니다. 상대는 격투 타입. 자, 일단은 패가 조금은 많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이거. 자, 아르세우스 이엑스 나왔고요. 몬스터볼로 자, 무스틈니 나와줬습니다. 여기까지는 아주 좋아요. 아르세우스 이엑스도 그냥 꺼내보죠. 자, 이렇게 해서 차례를 끝내보고요. 자, 두 개의 화석 울퉁불퉁 맷으로 저기다가 넣어주고요. 어, 이렇게 되면은 한두 턴 좀 더, 한 두 턴 정도까지는 좀 기다려 봐야겠네요, 이거. 아, 이거 상대방에게 도움이 된 거였으려나? 자, 일단은 마루테로 진화를 하고요, 빠르게. 자, 몬스터볼로 한 장 또 뽑고요. 이렇게 된 이상 그냥 바로 무스틈니 꽃 이렇게 내려놔가지고 자, 한 번에 죽이는 방향으로 가죠. 자, 박사연구로 상대방 두 장 드로우하고, 아, 두 개 도스까지 나왔어요, 상대. 자, 차례를 넘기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바로 마스카나로 한 번에 잡을 수는 있습니다. 페라페.
물론 지금 상대방이 바로 다음 턴 때 이제 진화를 하면은 조금은 약간 부담스럽긴 합니다, 저거. 그래도 다행히 어, 풀타입에 약점을 잡혀 있어가지고. 자, 진화하나요, 상대? 아, 포켓몬 통신으로 어떻게든 램펄드를 찾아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상대. 자, 성공했나요, 상대? 아, 성공했습니다. 아, 이건 좀 빡세네요. 자, 에너지 두 개 채워넣었고요. 자, 양날박치기로 자, 오십 데미지 들어가고요. 하지만 상대방이 그렇게 썩 좋은 지금 입장은 아닙니다. 자, 포켓몬 통신 나와줬고요. 나오와 꺼내주면서 무스틈니 집어넣고, 자, 약점 잡히면서 체력 삼십 대입니다. 자, 상대방이 지금 여기서 아, 두 개의 화석 나와줬어요. 근데 램펄드로 치는 순간 이거 졌어요, 상대방. 아, 항복합니다. 나이스. 무스틈니 캐리. 자, 후공 잡았습니다. 상대는 앞타입이고요. 어, 상당히 조졌네요, 이거. 자, 크리만 다크라이 X. 이게 그러면 그거죠. 어, 그 뭐냐, 기라티나 다크라이 이엑스 덱. 자, 울퉁불퉁 매스로 이제 크리만에 대해 장착해주고요. 자, 몬스터볼 나왔습니다. 몬스터볼로 무스틈니 나와줬고요. 자, 박사의 연구로 두 장 뽑고요. 마스카나 리프까지 나왔고요. 이렇게 하고, 자, 여기다가 넣어주고요. 일단은 한번 이렇게 참아볼게요. 다음 턴 때 이제 좀 여러가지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자, 몬스터볼로 상대방 한 장 가져오고요. 자, 포켓통신. 자, 넣으면서 한 장 또 뽑고요. 자, 기라티나 이엑스 드디어 나왔습니다. 상대 거. 자, 다크라이 이엑스로 일단은 제 아르세우스 한 대 맞고 시작하고요. 파공의 외침으로 상대방 하나 또 이제 넣어줍니다. 하, 이거 이거. 자, 몬스터볼로 나오는 것은 나오하. 자, 이렇게 하고요. 리프로 이거 뒤로 빼면서 이렇게 한번 가보죠.
덩굴 채찍으로 자, 오십 데미지 넣어주고요. 상대방이 이거를 힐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자, 상대방이 만약에 힐을 하면은 어, 크리만으로 힐을 하면 그냥 그대로 냅두고요. 이십 데미지 받고요. 박사연구로 두 장 뽑습니다, 상대. 자, 파공의 외침까지 넣어주면서 아, 두 번째 크리만이 없나 보네요, 상대. 음, 자, 이렇게 해서 박사연구로 두 장을 뽑아가고요. Oh my god. 자, 이렇게 해서 나로테 나와주고요. 한 장 하면서 포켓몬 통신까지 고려를 해볼 필요까지는 없다 보고요. 이거는 그러면은 일반 아르세우스 꺼내주고요. 포켓몬 통신으로 하나 집어 넣으면서 나오하 빼주고 무스틈니로 제가 잡겠습니다. 약간 좀 서순이 있었던 것 같긴 하는데, 자, 이렇게 해서 울퉁불퉁맷으로 어차피 효과는 의미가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상대랑 저랑 어, 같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서 어 이거 이거 자, 박사, 이럴 때는 대체로 다크라이 엑스를 꺼낼 법한데, 오, 저렇게 나오네요. 자, 커다란 망토로 기라티나 이엑스 껴주고요. 자, 다크라이 엑스로 슬슬 준비를 합니다, 상대. 두 번째 다크라이 이엑스까지도 나왔고요. 자, 파공의 외침으로 슬슬 상대방 이렇게 준비를 완료를 하고 있고요. 자, 마스카나 나와주고 냐오하 해주고 여기다가 넣어준 다음에요. 이대로 차례를 마치고요. 상대가 만약에 태용을 갖고 있으면 게임이 끝났긴 했습니다. 자, 저쪽 다크라이 이엑스한테 넣어주면서요. 아, 빛나로 옮깁니다. 아주 큰일 났어요. 아, 상대방이 판단 미스를 했어요. 이건 무조건 버텼어야 됐는데. 마스카나 나와주면서 자, 상대방 큰일 났습니다. 오, 레드까지 있었구나. 자, 이렇게 껴주면서, 자, 이렇게 되면 얼마예요? 백삼십에다가 레드까지 하면은 이십 데미지 효과 더 받으면서 기라티나 컷! 나이스! 마스카나 캐리!